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는 삶을 차고 나가는 버팀마디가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시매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룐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헤스본 왕 시혼을 격파하고 북진하는 이스라엘에게 바산 왕 옥이 군대를 이끌고 달려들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며 바산 왕 옥도 진멸시키셨습니다.
그럼 바산 왕 옥도 두려워하지 말라 살펴볼까요? 헤스본 왕 시혼의 군대를 격파한 이스라엘은 계속 북진했죠. 이 소식을 들은 바산 왕 옥은 군대를 거느리고 나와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하였습니다. 옥도 시혼과 같은 아모리 족속이라 복수하려는 심산이었죠. 아람 지역의 헤스본과 바산은 큰 성읍을 가진 나라들이었습니다. 특히 바산의 성읍들은 높은 성벽으로 둘려있고 문과 빗장이 견고하며, 바산 왕 옥은 길이가 약 사 미터가 되는 철 침대를 사용하는 거인이었습니다. 이러한 바산 왕의 군대는 실로 위용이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두려워하지 않았겠습니까? 적군의 대단한 위용을 보면 위축되고 겁에 질릴 수밖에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산 왕 옥도 헤스본 왕 시혼처럼 진멸시킬 것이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힘을 얻고 나아갔을 때 육십 개나 되는 바산의 모든 성읍을 다 빼앗고 그들을 진멸하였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인 시혼과 옥을 물리친 이스라엘의 승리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산의 견고한 성읍과 장신 옥의 모습은 약속의 땅인 요단강 서편의 가나안 원주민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보고한 가나안 땅의 성과 거민을 생각하며 두려워 떨었죠. 왜 우리를 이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고 통곡하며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세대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아들로 여겨 안고 먼저 가시며 이기게 하신 광야와 산지의 역사를 그들은 많이 체험하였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력은 출애굽 초기나 사십 년 세월이 지난 지금이나 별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달라진 것은 체험을 통해 형성된 이 세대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두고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친 승리의 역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과 자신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계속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그 땅에 펼쳐진 견고한 성들과 군대의 수와 무기의 수준과 그들의 골격을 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스라엘은 임마누엘의 백신을 계속 맞아오다가 마지막에 이 해나 더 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헤스본 왕 시혼을 꺾었고 더 강한 바산 왕 옥도 이겼습니다. 약속의 미래가 두려우십니까?
전력으로 보면 여전히 겁에 질려 입술이 파래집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다. 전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가 관건입니다. 코로나 시즌에 맞은 임마누엘의 백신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한 우리에게 큰 용기를 불러일으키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풍랑 같은 시련과 환난이 끊임없이 닥쳐오네요. 괜찮다고 말하지만 다리는 후들거리고 입술은 파래집니다. 가슴의 쿵쾅거림 때문에 다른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한 일들을 기억하며 힘을 얻겠습니다. 지난날 광야와 산지를 지나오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이긴 역사를 회상하며 미래를 차고 나아가겠습니다. 자녀인 저희를 안아주시고 저희보다 먼저 미래로 나아가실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여기에서 그 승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